레인쿠버 드디어 시작된 걸까나? 서른네 살의 캐나다 어학연수. 또다시 끝난 시험, 그럭저럭 점수를 받았다. 그래도 다음 주부턴 레벨업한다. 학원에 시리얼이 있어서 또 노략질해서 아침으로 먹었다. 캐나다 지식게임을 했는데 캐나다 독립기념일을 얘기하면서 쌤이 한국도 일본 때문에 잊지 않아 라고 하셔서 그게 오늘이에요 했다. 그래서 갑분싸 되고 일본 애가 미안했다. 멕시코 애기가 자기 애플파이를 먹어보라면서 줬는데 대미친 맛이었다. 오늘은 날이 추워져서 타미힐 스웨터를 입고 갔다. 어린이 테솔반은 대체 뭘 배우는 걸까? 액티비티에 갔는데 일본 애가 한국말을 안다면서 욕을 했다. 해피아워 시간에 맞춰서 다른 가게로 옮겼는데 개노맛 도시에서 감티 맛집을 발견했다. 이 감티는 매웠는데도 맛있었다. 근데 이게 만 육천 원 정도였다.